세상을 빛내는 나와 너.
세빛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장재희 선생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의 제목은 무감각한 자여 깨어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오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느끼고 누려왔던 감각이 사라지거나 무뎌졌다면 여러분들의 삶은 어떨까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감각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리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맛을 느끼는 미각이죠? 이 미각을 잃어버렸다면 요리사로서는 생명이 끝나는 거예요. 자동차 운전도 마찬가지죠. 속도나 거리 감각을 잃어버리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선생님은 학창시절 탁구 선수였어요. 정말 열심히 했었죠. 그리고 정해진 훈련 프로그램이 끝나도 밤늦게까지 개인 보충 훈련을 자발적으로 했었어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길을 걷거나 잠을 잘 때도 라켓을 쥐고 생활을 했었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왜 그랬을까요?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랬어요. 라켓에서 오는 그 촉감이 있거든요. 미세한 그 그립감이 있어요. 처음에는 잘 몰라요. 계속 반복 훈련하다 보면 최고의 감각을 맛보게 되는데 이 감각이 둔해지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없다는 단순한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이죠. 누구보다도 감각에 예민한 선생님이 몇 주 전 예배 시간에 하나님과 관계에서 무감각한 자라는 것을 성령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세상에는 재미있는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잖아요. 그러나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도 있어요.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식어져서 말씀과 기도를 게을리하니까 무감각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죄입니다. 무감각한 자가 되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세상의 유혹과 가치관대로 행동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한 죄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목숨까지 버리며 우리를 사랑하셨잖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잖아요. 이 세상이라는 단어에 여러분들 각자의 이름을 넣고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장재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런데 우리가 감각 없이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세빛나 여러분, 영적 감각이 살아나길 바랍니다. 영적 감각이 살아나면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어요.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성령님께서 회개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것들을 누릴 수 있어요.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말씀과 기도의 훈련을 게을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우상을 마음에 가득 채워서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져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있다면 하루빨리 영적 감각이 회복되길 바라는 것입니다. 세빛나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일생일대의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지금 바로 성령님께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그동안 내가 예수님을 배척하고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 돼서 살았다면 이 시간 회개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빠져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무감각한 자로 살지 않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삶이 우선순위가 된다면 예배의 기쁨과 말씀의 능력을 마음껏 누리며 세상에서 승리하는 세빛나 여러분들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의 기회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리즌에서 호민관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소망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삶을 살 수 없다. 아멘! 감사합니다.